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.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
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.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.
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.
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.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이.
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.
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. 오늘도 나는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예수로 살기 원하네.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. 나는 곧 사라지고
전능하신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.
예수만 남길 원하네.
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약속을 이루셨습니다. 인간의 눈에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하나님이 이루신 것입니다. 바울은 이제 아브라함의 일보다 더 큰 일에 대해 말합니다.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음에서 살리신 사건입니다.
예수가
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그를 의롭다고 여기십니다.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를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는 놀라운 큰일입니다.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자가 곧 성도입니다.
불신앙을 버리고 소망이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던 선진들을 본받길 원합니다. 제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시고 저를 의롭게 하기 위해 다시 사신 주님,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십자가와 부활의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하게 하소서.
이 고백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그리고 우리의 삶, 그 가운데 예수가 함께 하심을 선포하며 나아갑시다.
아멘.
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.